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앞으로 1시간 반 동안 이 배를 타고 목포 외두도를 떠나서 우리 앞바다 뺑 돌아오면서 목포 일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배는요 969톤입니다. 승선 인원은 890명이 타는데 요새 안타깝게 이번 코로나 때문에 578명으로
그러니까 품바마왕 최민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죠? 저는 굉장히 마음이 부자입니다. <laughs> 자, 서울에 계신 우리 이모님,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시청자님, 자, 오늘도 역시 자, 유튜브로나마 인사를 드리고 항상 뭐 잘하는 노래는 아니지만 열심히 하는 품바마왕 최민희가 될 걸 약속드리면서 자, 목포 삼학도 크루즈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 유달산 아리랑, 예, 목포에서 일을 하면은 이 노래 한 곡씩은 해야죠. 예, 유달산 아리랑 김주환 가수님, 김주환 가수님, 김주환 가수님의 노래인데 아주 좋은 노래인데 빛을 못 보고 있는 노래. 여러분들 저기 저 엘프에, 예, 그리고 금영 노래방에 입력이 돼 있으니까 아주 자원봉사도 많이 하시고 아주 좋은 일 많이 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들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라고 여러분들 유달산 아리랑 한곡 보내겠습니다. 유달산 매운 빛이 사랑 부른다. 한 잔 술로 정을 나누고 두 잔 술로 사랑을 나눈다. 내 가슴을 홀로 두고 어디를 헤매고 있나. 술잔 속에서 꿈도 꾸고 사랑도 찾는다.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유달산 아리 아리라. 아이고, 잘한다. 자, 삼학도 크루즈 선상에서 인사드리면서, 아, 뒤에 계신 분들 박수 안 쳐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보세요. 예, 뭐 가수라고. 유달산 네온 불빛이 사랑 부른다. 한 잔 술로 정을 나누고 두 잔 술로 사랑을 나눈다. 내 가슴을 홀로 두고 어디를 헤매고 있나. 술잔 속에서 꿈도 꾸고 사랑도 잠든다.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유달산 아리 아리라. 유달산 아리 아리라. 예? 아, 고맙습니다. 노래 괜찮죠? 예. 이 노래가 바로, 예, 우리 김주환 가수님의 노래인데, 제가 또 아주 개인적으로 그 봉사하는 그 마음 정신 너무 고마워가지고 저도 항상 같이 함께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도요 아주 좋은 일 많이 합니다. 아주 나쁜 놈이지만 좋은 일도 많이 하는 놈이요. 그래도 천사 무료 급식소에 그래도 10,000원도 후원도 할 줄 알고, 없는 사람 보면은 나보다 없는 사람이 그래도 있긴 있습니다. 그 사람들 보면 따뜻한 말이라도, 여러분들 이 불초 소생에게 좀 사랑도 나눠주시고, 예, 좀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봉사활동도 많이 다니고 있사오니 품바마왕 최민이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그래도 인사는 해야죠. 예, 아무리 그지라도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 그리고 저 뒤에 계신 우리 고객님께 삼학도 크루즈 찾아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 딩호바 말리장성 후진다오자처 시진핑 뚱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발 포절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구찌뽕 짬뽕 콩까이 파까이 베트남 THANK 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자, 두 번째 곡으로는 여러분들 우리 저 대한민국 최고의 가왕님, 자, 테스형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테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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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형 한 곡 보내드립니다. 갑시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보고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야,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식을 알라며 흉내내고 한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야. 즐겁게 사는 거야. 나 같은 놈도 사는 뭔 걱정이야. 자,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은 어떤가요 테스여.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여. 아테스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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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스여. 그래도 이 어려운 시기에 저는 그래도 행복한 놈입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것만 하나로도 저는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 보세요. 일부러 그러는 것인가? 저 같은 놈 보고 사세요. 저도 왜 어려운 일이 없겠습니까? 저도 왜 금전적으로 쪼달리지 않겠습니까? 왜 마음적으로 다른 분들에게 잘 돼야 저도 잘 되는데 다른 분들이 마음이 움츠리면 저도 왜 움츠러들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놀부 같은 마음으로, 근데 놀부같이 하는 행동을 이걸 죄목으로 따지면 형사법으로 124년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마음만 그렇게 호탕하게 사시라고 제가 놀부가 중에서 호탕하게 동네방네 못된 짓 하고 다니는 놀부 타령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장군방 벌먹고 삼살방에 이사봉고 오구방에 집을 짓고 불난 집에는 부채지 호박에다 말뚝 박고 길 가는 과객 양반 재울 듯이 붙들어다 해가 지면 내어 쫓고 초란이 보면 땀나 찍고 거사 보면 소구도적 의원 보면 진도적지 양반 보면 관을 찍고 다 큰 큰애기는 겁탈 수절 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기는 발가락 빨리고 똥 싸는 놈은 팍 주저앉혀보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소주병에 비상 놓고 새방구 변자 끊고 새가 보면 땀때 튀고 안준뱅이는 백견 꼽사댕이는 되집어 놓고 봉사하는 똥 치르고 애변 부인은 발로 차불었다네. 세상에 이런 망할 놈이 어디가 있겠어. 마음만 그렇게 살라는 것이야. 이? 길가에 호박 놓고 옹기 전에 말 달리고 비단 전에 물총 놓고 기생집에 가서는 생 물총을 쏴불고 이런 놈을 어찌 오리는 알것이요 삼강을 알것이요. 그래도 오늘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올 한 해는 무조건 복 받으시고 마음이 우울하시더라도 나 같은 놈 보고 사시라고 노래로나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저 품바의 꿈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품바의 꿈이란 노래가 있는데 그것도 여기 저 목포가 여기 저 사시는 곳인데 전국 재래시장에 자원봉사도 많이 다시는 분이고 재래시장을 살리자고 여기 목포시 재래시장 다니면서 자원봉사도 많이 하시고 우리 양로원에도 많이 가시는 제가 또 아주 존경하시는 신승희 가수님, 우리 대한민국의 품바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노래 품바의 꿈이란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자! 진짜! 누구는 태어날 때 그 옷을 입었더냐. 내 인생 각설이라도 후회는 없어. 내가 선택한 이 길 걸쭉한 땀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도 어째서 사람들에게 모른 척하나. 인생이야 어차피 구름처럼 살고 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고 즐겁게 사는 거지 뭐. 품바 품바 웃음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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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품바. 예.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은 부자라네. 내 인생 각설이라도 나는 좋아라. 내가 선택한 이 길 걸쭉한 땅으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도 어째서 사람들이 못 쳐가나. 인생이야 어차피 바람처럼 살고 지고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고 즐겁게 사는 거지 뭐. 품바 품바 웃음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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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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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품바. 그래도 열심히 하지요. 예, 저는 항상 노래하는 시간이, 쇼하는 시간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막 장구도 배우시고 각설이도 배우시려는 분이 많으신데, 예, 하시고 싶으면 하세요. 돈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냥 아, 내가 벌어놓은 거 있다. 나 이거 벌어놓은 거 있으니까 나 나가서 돈 못 벌어도 좋다. 나는 내 끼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꼭 하시면 성공을 하십니다. 예, 단 조건이 있어요. 뻔뻔스러워야 돼. 둘째, 쪽팔림을 무릅쓰고, 예, 남 앞에 과감하게 나설 수 있는 그 뭐냐 할 수 있는 끼만 있으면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학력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집안 가문병이 아무 필요 없습니다. 예, 최민희한테 오십시오. 최민희가 성심성의껏 여러분들을 모시다 드리고 각설이도 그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이거 너무 이렇게 본다고 그 각설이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 진정한 각설이가 몇 명이나 됩니까? 노래로서 가수? 그거는 가수지. 장구만 친다? 그건 장구, 사물놀이, 북장구. 여러분들 요 각설이도 포인트가 있습니다. 딱 그걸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목포 삼학도로 놀러 오시면 한번 딱 보시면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예, 최민품바님 내가 각설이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건 제가 맛배기도 보여드리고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아무 때고 연락 주세요. 밑에 자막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 삼학도 크루즈 전남 목포시입니다. 삼학도 크루즈에서 제가 현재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직접 보시면 아 각설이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예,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도 마지막 곡 하나만 더 인사드리고, 이 노래는 우리 저 서울에 계신 팬다운 팬님, 우리 서울에 계신 이모님께 바친 노래 곰배령이라는 노래, 곰배령, 예, 곰배령 내가 하나 보내드릴게요. 곰배령, 곰배령, 예, 곰배령 한 곡 멋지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가수님이 저 조은성 가수님이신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조은성 가수님 잘 계시죠? 우리 조은성 가수님 정말 착하고 정말 노래 잘하시고 아주 제가 좋아하고 있습니다. 조은성 가수님. 바람마저 귀를 뜨며 하늘에 닿는다 청목산마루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여인의 속치마 같은 능선을 허리에 안고 동자꽃 물몽선이 곱게도 피는가 사랑 님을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굽이 곰배령아. 조은성 가수님 노래 제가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더 좋은 노래 불러주시고 이모님 건강하세요. 영진이, 영진아, 내 부탁 좀 들어줘. 꾸불꾸불 산을 넘으며 하루가 다 간다 청봉산 나그네도 길을 멈추며 곰배령이 구름 위에 가엾이 떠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담고 산딸기 모르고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인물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굽이 곰배령아. 아이고, 그리고 서울의 이모님, 그리고 이 노래 주인공이 조은성 가수님이신데 조은성 가수님 잘 계시죠? 제가 아주 곰배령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저기 우리 영진이, 영진아, 우리가 부탁한 거 명심하지 말고 얼른 좀 그 카페 좀 만들어갖고 최민이 좀 뒤에 받들어줘라. 이놈아, 너밖에 믿을 놈이 누가 있냐? 영진! 부탁해. 그리고 대구에 계신 분들, 우리 매니아님들 어려우시겠죠. 하지만 나보다 더 어렵겠습니까? 항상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 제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각설이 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유수, 일동제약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영어로 END, 한국말로 끝!